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요 PC하고 이 인터넷에 저 미국에 있는 구글 웹을 접속을 했을 경우에 주소 차원에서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 PC의 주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P 주소는 이렇게, 맥은 A, 게이트웨이는 요 라우터에 여기를 이제 default gateway로 지금 잡은 상태입니다. 여기를 default gateway로 잡고 주소를 설정하는 건 어디서 합니까? 윈도우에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 네, 제가 이제 사용하는 이제 PC의 경우에 여기 보시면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에서 속성을 보면 지금 자동으로 IP 주소 받기가 되어 있는데, 와이파이에서 DHCP로부터 자동으로 이제 IP 주소를 받게 되고 자동으로 default gateway를 이렇게 잡게 됩니다. 물론 이제 수동으로 여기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집에서는 이게 이 라우터가 와이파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관리자 명령어에서 netstat -rn이라는 명령어를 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모든 네트워크는 지금 게이트웨이 192, 168, 121.123.1로 지금 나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요거는 제 PC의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 즉 이더넷 관련된 IP 주소로 할당된 겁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여기로 나가게 돼 있죠. 그러니까 모든 주소는 요로 이제 게이트웨이로 나가게 돼 있어요. 즉 그림에서 보면 여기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이 PC에서 크롬을 띄워서 따따따 google.com을 해서 return을 치게 되면은 DNS를 query하게 되겠죠. 자, DNS를 query해서 따따따 google.com에 대한 IP 주소를 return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인터넷에 대한 이제 항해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실제 내부에서는 이 소켓이라는 system call이 여기에 있게 되는데, 이 IP 주소는 142, 250 이게 이제 argument로 넘어올 거고, port number는 디폴트로 80 포트가 이제 넘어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TCP에서 TCP segment에서 보면은 요렇게 되겠죠. 우리 TCP header나 이런 것들은 이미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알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TCP 헤더는 20바이트가 되는데 주소 측면에서만 봤을 경우에 destination port는 80 포트가 되고, 즉 여기에 80 포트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즉, 예, 사실상 여기에 우리 크롬에서 URL에서 따따따 google.com이라고 해서 return을 치면 사실 여기에 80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80이 넘어오게 되고 이 google.dns에서 query를 DNS query에서 IP return 되는 게 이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destination port에는 80이 들어가고 소스 포트는 랜덤하게 이 PCOS에서 할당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임의의 소스 포트가 이제 할당이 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여기 3025, 네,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할당이 됩니다. 그럼 TCP segment의 header가 완성이 됐지요. 다른 것도 있긴 하지만 주소 측면에서 본다고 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뭐가 될까요? 바로 이 크롬에서 예를 들면 이 URL을 이렇게 이제 했을 경우에 HTTP라는 게 돌겠죠. 그 HTTP에 해당하는 프로토콜이 이제 데이터로 들어오는 겁니다. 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밑으로 IP 단으로 이제 넘어오겠죠. TCP transport layer인 TCP를 거쳐서 이제 IP로 넘어옵니다. 그러면 destination IP address는 뭐가 되나요? 바로 이 구글의 142.250 이게 이제 여기로 이제 넘어오겠죠. 그 다음에 소스 IP는 요 PC의 소스 IP A가 되겠죠. 그게 예를 들면은 뭐 192, 뭐 168, 뭐 어떤 뭐 201.10이다. 그러면 이게 소스 IP로 이제 넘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요 TCP segment는 뭐가 됩니까? Payload가 되는 거죠. Payload. 즉 데이터라고 보면 됩니다. 즉, 요 네트워크 layer 입장에서는 이렇게 header가 붙고 요 뒷단은 전부 payload로 이렇게 싹 들어가는 거죠. 이거를 encapsulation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우리 그 알약 먹을 때 이렇게 그 알약이 여기 들어가 있죠. 그래서 캡슐이라고 하죠. 알약들이 이렇게 껍데기를 씌운다. 그걸 encapsulation. 그래서 여기 IP 헤더가 이렇게 붙게 됩니다. 아, 이거 좀 지울게요.
자, 그러면 이 TCP segment가 이제 데이터가 되고 IP 헤더가 20바이트가 이제 붙게 돼서 소스 IP address 측면에서만 보면 요게 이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 그래서 IP가 이제 왔어요. IP 헤더에 이렇게 주소가 들어왔어요. 자, 그런데 이 IP는 IP 프로토콜은 별로 하는 게 없어요. 즉, 하는 게 없다라는 거는 이 destination IP 주소까지만 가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호스트 간에, 호스트와 호스트 간에 논리적인 통신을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IP 주소를 가지고 이 논리적인 연결을 제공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destination IP address가 이제 이렇게 헤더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 IP가 이 이더넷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더넷, 그러니까 이게 네트워크 layer죠. 그러면 이 전체가 payload가 되는 거죠. 이더넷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더넷 이 헤더가 또 이렇게 붙게 됩니다. 그걸 이더넷 이제 프레임이라고, 단위는 프레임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러면 여기에 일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게이트웨이 IP 주소가 요거라고 아는 거는 바로 요 routing 프로토콜에 의해서 이제 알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PC에서 command 창을 열고 netstat 하고 -rn 하면 0000 어떤 IP 주소는 어떤 IP 주소도 게이트웨이 어디로 가야 된다라는 그 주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이 PC가 스스로 알게 되느냐? 이 PC가 power on을 해서 부팅을 하면은 이 routing 프로토콜, 즉 routing 프로토콜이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즉 routing 프로토콜은 static하고 dynamic이 있는데 주로 dynamic의 종류는 뭐 RIP, OSPF 뭐 등등 BGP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static으로 설정을 해 놓을 수도 있고 DHCP로부터 받으면 다이나믹이 이제 돌아가서 이거를 인식을 하게 돼요. 아, 그러니까 이 네트워크 layer는 IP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routing 프로토콜하고 또 두 번째는 ARP, Address Resolution Protocol인 요 보조 프로토콜인 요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이게 최종 목적지까지 가는 겁니다. 즉, 아, 여기 좀 지울게요.
Destination IP가 저 142.250.71.196으로 이제 넘어오게 되니 얘가 이 IP는 어디로 가야 되지? Routing table을 보니까 아, 여기로 가야 되네 라는 거를 이제 알게 돼요. 근데 일로 가는데 어떤 이더넷 포트로 가야 되지라는 거를 아직 몰라요. 그러면 이 ARP가 이제 돌게 되는 거죠. 이 ARP가 자동으로 이제 돌면서 이 PC가 이쪽 포트에, 이게 L2 스위치라고 했을 때 3번 포트에 연결돼 있고 이 라우터가 7번 포트에 연결돼 있다 하는 경우에 이 3번 포트의 MAC address는 뭐고 7번 포트의 MAC address는 뭐다라는 거를, 예를 들면 이게 B고 여기 MAC이 A겠죠. 라는 거를 이 L2 스위치의 기능의 역할이 이거를 자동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요 네트워크 layer에서 ARP가 돌면서 ARP는 이제 ARP 프로토콜을 이제 알아야 되는 거죠. 이거는 별도로 우리가 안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은 ARP 프로토콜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IP하고 AR, 이 MAC address하고 매핑하는 테이블을 얘는 가지고 있어요. 뭐에 의해서? ARP 프로토콜에 의해서. 즉, 제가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ARP-A라고 치면은 이와 같이 192, 168, 123의 1이 게이트웨이죠. 이 물리주소는 요거라는 거를 이 매핑 테이블에 의해서 PC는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D가 이제 지우는 겁니다. 이 테이블을 지우는데 지우고 나서 보면은 없죠. 아, 여기 아직도 생겼네요. 지우면은 금방 다시 생겨요. 아, 지금은 없죠. 예, 192, 168, 123.1에 대한 매핑 테이블이 없는데 바로 하면은 바로 생깁니다. 바로 생겼죠. 이와 같이 자동으로 PC의 OS에서 생긴다라는 거예요. 예, 이해되셨죠? 자, 이 IP, 네트워크 layer의 이 IP는 destination 주소만 갖고 있지, 이거에 대한 어디로 가야 되는, 이더넷의 어느 포트로 가야 되는지는 이 ARP 프로토콜이 동작을 해서 아는구나 라는 거를 첫 번째 아셔야 되고, 두 번째, 이 destination IP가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많은 라우터를 경로로 해서 가야 되는데 그 next hop, 이걸 hop이라고 그러죠. 다음 hop까지 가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 바로 이 routing 프로토콜에 의해서 하는구나. 그래서 netstat 하고 마이너스 rn을 하면은 게이트웨이 그 IP 주소가 있구나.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뭐 여기까지 가기 위한 MAC address는 IRP에 의해서 알고 여기에서 이제 소스 MAC 주소는 알고 있죠. 이 PC에서 ipconfig라는 명령어를 치면은 자기 소스 IP address, MAC address를 알잖아요. 그 다음에 destination MAC address는 어떻게 알아요? 바로 이 ARP 프로토콜이 돌아서 이 게이트웨이의 IP 주소 B와 이 destination MAC의 주소가 매핑되어 있는 요 테이블을 얘는 PC는 갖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 패킷은 어디로 가요? 여기 7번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네트워크 여기가 data link layer죠. 아, 죄송합니다. Data link layer죠. 여기 네트워크 layer고요. 이게 이제 transport layer죠. Data link의 이더넷으로 내려가게 되면, 패킷이 내려가게 되면 이건 어떻게 돼요? 또 encapsulation 되는 거죠. Payload가 되는 거예요. 즉 데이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뭔가 이더넷의 header가 이렇게 이제 주소만 봤을 경우에 이렇게 이제 붙을 겁니다. 그리고 이 destination MAC은 여기에 destination 주소의 MAC이 아니죠. 예, 이걸 알 수가 없어요, 현재. 그래서 인접한 요 게이트웨이 라우터의 요 IP 주소에 해당하는 MAC 주소를 알아내서 이제 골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아, 이거는 이제 이쪽으로 가는구나. 그래서 이 패킷은 요로 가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상태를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제 패킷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이 패킷은 이제 이더넷 header, 예, 요거를 이제 갖고 오는 거죠. Physical line을 통해서 이더넷 예, 요 header를 달고 옵니다. 이 뒷단에는 이제 데이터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destination MAC address는 예, 바로 이 B가 된 거죠. 예, 일로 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상위 계층인 IP layer로 이제 넘어가겠죠. 여기서 여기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얘는 필요가 없는 거고, 예, 얘는 필요가 없는 거고, 바로 네트워크 layer에서 요 header를 보게 될 겁니다. 이 header를 보니까 destination IP address가 142.250.71.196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소스 IP는 바로 요 IP가 되겠죠. 그게 뭐 예를 들면 뭐 A다. 자, 그러면 얘는 이 라우터는 어디까지 기능하는 거예요? 바로 여기까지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라우터도 마찬가지로 routing table을 갖고 있고 여기에 인접한 이 IP address와 이게 IP address가 만약에 F라고 그랬을 때 요거에 관련되는 MAC address도 ARP 프로토콜이 자동으로 돌면서 그 테이블을 갖고 있어요. 당연하죠. 이 PC도 갖고 있는 것처럼 이것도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버렸고 이 destination IP를 딱 보니까 142네. 142에 해당하는 거는 아, 요로 가야 되네 라는 routing table을 갖게 돼 있는 거예요. 142 요쪽으로. 근데 142 요쪽으로 가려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더넷으로 내려오게 되면 똑같이 요거는 encapsulation 되고 얘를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얘를 만들어 주는 거는 바로 ARP에 의해서 여기 이제 인풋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소스는 여기에 MAC address가 들어가고 destination MAC address는 바로 요 포트에 해당하는 MAC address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패킷이 이제 여기까지 와요. 그럼 패킷이 여기까지 오면은 얘는 버리고 다시 올라가겠죠. 이제 IP 네트워크 layer에 IP 프로토콜 올라가면 필요한 게 요거예요. 보니까 encapsulation 돼 있는 거를 다시 까보니까 아, destination은 요거구나. 142, 250 또 나오죠. 소스는 뭐예요? 또 요거죠. 이건 변하지 않아요. 네. 142, 250에 71에 196이구나. 그러면 얘는 아, 얘는 디폴트로 1로 가게끔 설정이 돼 있어요. routing table에서. 예. 그래서 1로 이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요. 그리고 이 네트워크는 인접한 네트워크는 거의 네트워크가 같은 거죠. subnet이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가게 되고 똑같은 행위 갈 때 바로 이더넷 포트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예, 요 네트워크 layer인 IP 요거는 payload가 되고 바로 요거에 의해서 이더넷까지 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여기에 있는 요 MAC 주소는 뭐예요? 요 IP 주소에 해당하는 MAC 주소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요 소스 MAC 주소는 여기에 소스 해당하는 여기에 해당하는 IP 주소에 해당하는 MAC 주소가 소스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오는 거죠. 그리고 IP 네트워크 layer인 IP 주소로 올라가려면 이거는 역할을 다 했으니까 버리고 바로 또 요거를 보게 될 겁니다. 이거를 봐서 destination이 또 요거네. 소스는 이거네. 이 destination은 또 routing table과 ARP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이제 가게 돼요. 자, 여기까지 그러면 왔어요. 와서 보니까 아, 이게 destination이 이제 142에 250에 이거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더넷 MAC address를 ARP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드디어 어떻게 됩니까? 아, 이거 좀 지울게요. 드디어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네, google.com의 호스트에 해당하는 그 data link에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보니까 DMAC이 자기 자신이죠. DMAC이 여기에 있는 ARP에 의해서 알고 있거든요. DMAC이 들어가 있고 source MAC은 여기가 될 거예요. 여기 들어왔어요. 자기고 자기까지 왔으니까 아, 자기네. 그리고 위에 이제 네트워크 layer인 IP 프로토콜에 올릴 겁니다. 그러면 이 역할은 끝났으니까 버리게 되고 이걸 decapsulation 하면은 요 포트가 나올 거예요. 요 IP 주소를 보니까 아, 자기 주소구나. 142, 250에 드디어 71에 196에 자기 IP address인 이쪽으로 이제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제 올라온 거죠. 그러면 얘도 역할이 끝났어요. 아, 소스는 어디서 왔나? 보니까 여기에서 온 거예요. 한국의 뭐 서울에 있는 모 PC에 A라는 주소를 갖고 오게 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요 기능 네트워크 layer 것까지 해서 이제 올라오고, 그럼 얘도 역할이 끝났어요. 그러면 TCP transport layer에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고 얘는 이제 버리게 되고 요 header를 보게 될 겁니다. 이 header를 보니까 아, 소스 포트는 이게 뭐 3025구나. 아까 제가 3025로 이제 예를 들었잖아요. 그래서 3025로 80은 80 포트구나. destination port가. 그러면 이 따따따 google.com에서 돌아가고 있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layer에 예를 들면 웹도 돌아갈 수 있고 FTP도 돌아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telnet도 돌아갈 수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웹은 80이고 얘 FTP는 20번하고 21번 돌아가고 23번으로 돌아간단 말입니다. 아, 이게 80이구나. 그러면 이 80 HTTP 프로토콜로 이거를 이제 프로세스를, 애플리케이션을 선택을 해주는 거죠. 이 포트에 의해서. 그래서 여기 돌아가서 이제 서비스를 이 웹이라는 HTTP 요 안에 있는 이제 데이터가 이 애플리케이션으로 올라가면은 얘는 다 역할을 다 한 거죠. 그러니까 얘는 버리고 되고 요 데이터를 보게 될 겁니다. 이 데이터를 보게 되니까 또 HTTP라는 프로토콜이 이제 도는 거죠. 이 안을 보니까. 그죠? 그래서 이 HTTP 프로토콜이 또 여기서 뭐 request를 하면 reply를 해야 되고 그런 거죠. 그런 이제 역할을 이제 하게 돼서 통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 경로 주소에 의해서 이제 경로를 어떻게 쫓아가는지, 이 프로세스까지 어떻게 찾아가는지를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한 가지 질문이, 아니 PC가 얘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홍길동 PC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홍길이 PC도 얘를 이 구글을 접속을 했을 경우에 그거 구별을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안에 있는 이제 프로세스에 의해서 구별을 하는 거죠. 자, HTTP에 해당하는 이제 daemon 프로세스가 돌면은 여기까지 해서 요 포트를 보고 여기까지 이제 올라오게 되고, 얘는 이제 홍길동이다. 홍길동 PC에서 한 거다 그러면 이 daemon 프로세스가 그 새끼를 까요. respon을 해서 아, 홍길동에 해당하는 PID는 뭐 A다. 홍길이에 해당하는 프로세스는 PID B다. 이렇게 프로세스 ID가 또 새끼를 까서 대응을 해줍니다. 그래서 구별을 해주는 거죠. 네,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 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